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팬아트를 봤거든? 야, 근데 잠이 다 일어나지더라, 진짜. 잠이 깨더라, 얘들아. 아, 이걸 왜 이렇게 그렸어? 이거 깜짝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들. 깜, 그, 깜짝 놀라지 마세요. 난 얘기했어. 아니, 팬아트를, 어? 친구야, 팬, <laughs> 팬아트 맞지? <laughs> 탐욕의 미스터리 박스라니. <laughs> 뭐가 똑같네요. 이거 팬아트 맞죠? 아니, 뭐 평범한 미방님이야. 아니, 돈 내라 돈통들아 아닙니다. 그리고 이게 무슨 소리야, 친구야. 오자마자 고트야. 아, 이거 실사 아닙니다. 이거 팬아트. 아니, 그 닉네임도 익명으로 기부했어, 이거. 아이, 너 누구야? <laughs> 너 미순이 아니잖아, 애초에. 여자는 이런 방송 안 본다고. 아무튼 아자아자 화이팅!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미방님 사진 잘 찍히셨네요.
<laughs> 뭘, 아이, 근데 진짜 님들, 아, 이거, 이거, 저, 이거 저, 제 이미지랑 다릅니다. 이거, 이거 그 가짜 뉴스입니다. 가짜 뉴스. <laughs> 팬아트를 <laughs> 뭘 개 똑같네요. 아, 진짜 너무 탐욕스러워. 농담하는 게 아니고. 아니, 아무튼 이거 그려주신 분 지금 계시나요? 지금 십육 분 전에 올리신 분이거든요. 십육 분 전에. 이거 찾습니다. 예. 갑자기 닉네임 찾고 싶네. 아, 여, 밴 드리려는 거, 어허, 밴 드리려고 하는 건 아닌데, 이거 누구야? 이 닉네임 미순이로 한 놈 누구야? 나와. 나와. 지금 십육 분 전에 올렸으니까 아마 내 방송 보고 있을 거야, 지금. 잠시만요, 님들. 조금, 좀만 좀 기다려주세요. 아니, 근데 님들 이게 맞아? <laughs> 이렇게 띄워두고 하라고, 지금? <laughs> 아니, 님들 좀 어때요? <laughs> 아니, 이거, 이거 맞나? 이거 맞아요? 이거 내 이미지에 손상이 생길 것 같거든? 농담하는 게 아니고? 아니, 뭐야, 잠깐만. 그러니까 아까 그 그림 그려준 친구가 방송용으로 또 그려줬는데? 배경 없앤 버전으로 보내줬는데? 아니, 이 친구 언제 올린 거야? 야, 너 누구야, 미순이. 이거 배경 없는 버전이 좀 더 깔끔하네. 님들 잠시만요. 아니, 근데 진짜 좀 혐오, 혐오감이 들어요. <laughs> 뭘 이걸 계속 써. 아니, 왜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친구야. 근데 이걸 그린 의도가 뭐야? <laughs> 예, 이렇게 됐습니다. 예. 거의, 근데 지금 거의 똑같네. 뭔 얼고, 얼공이야. 얼공 아닙니다. 얘들아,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친구야. 아니, 잠깐만. 이건 또, 아니, 너, 너 도대체 뭐 하는 놈이야. 아니, 잠깐만. 잠시만요. 이거, 이거, 지금 뭐 공장장이야? 그, 팬아트 공장장이야? 아니, 잠깐만요. 또 그 사이에 한 개가 더 올라왔는데? 이미지 파일로 쓰라고 또 이렇게 친절하게. 아니, 니들 도대체 나한테 무슨 이미지를 씌우려고 그러는 거야? 이러고 게임할까, 얘들아? 와, 진짜 개 악당 같다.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고, 진짜. 아, 이거 진짜.
여, 여기요.
아니, 아니, 근데 진짜 아니야. 이러고 한 판 해볼까, 얘들아? 잠깐만. 아, 이러고 한 판 해볼까? 아, 근데 진짜 돈에 미친놈 같잖아, 근데 진짜.
어, 잠깐, 님들 지금 도네이션 하고 치고 있는 거 맞아요, 님들? 지금 도네이션 하고 있는 거 맞아요? <laughs> 지금? <laughs> 와, 근데 진짜 너무 탐욕스럽다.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고 진짜. 아, 나 진짜 이거 <laughs> 진짜, 진짜 너무 탐욕스럽다 진짜.
팔 시옷 팔.
아, 천원 후원 고맙습니다. 또 도네이션을.
와, 수금박스가 드디어 본모습을 드러냈다.
아유, 본 모습 아닙니다.
히읗.
본 모습 아닙니다. 아니, 천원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이거.
더러워서 준다 저탈.
아니, 더러워서 준다니. 아니, 이거 컨셉입니다. 컨셉. 아, 일단 천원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덜 가려지죠.
했다 이 개자식아. 아주 수준급 개자식이네 진짜.
<laughs> 아, 잠깐, 수, 수준급 개자식이라니. 아오, 천원 후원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 아이, 수준급 개자식이라니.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진짜, 진짜, 아, 이건 좀 너무, 너무한 것 같아. 근데 진짜 너, 농담이야. 농담하는 거야. 아, 내가 미안해, 얘들아. <laughs> 내가, 내가 미안해. <laughs>
개자식.
아, 개자식이라니. 아니, 천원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 보내주겠습니다. 소환을 무료로 해서 묘지로. 아, 근데 채팅 치는 사람들 보니까 제대로 하신 거 맞죠, 다들? 아니, 뭐 리스트에 없는 사람들이 채팅을 치나? 아니, 농담입니다. 당연히 농담입니다. 진심 아니야, 진심 아니야. <laughs> 진심 아니야. 아이고. 여러분들 그 유입분들 도망가지 마세요. 혹시나 하는데 그 구독자 아니어도 채팅 쳐도 되니까. 아, 이거 아래 이미지는 웃기려고 덜어둔 거, 걸어둔 겁니다. 웃기려고. 웃기죠?
저거 분명히 미박지가 그려놓고 익명으로 올려서 돈해받으려고 하는 거임.
아, 잠깐만. 그, 그런 거 아닙니다. 돈, 돈 더, 돈 더 받으려고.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 제가 스스로 그리고 막 그런 사람 아닙니다. 아니, 천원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기 때문에 그거 기념으로 열면 될 듯.
개처럼 벌어서 도네나 해라 돈통놈아.
어허, 속마음 아닙니다. 속마음 그거 아닙니다. 천원 후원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채팅 한번 치려고 돈해야 하네. 어우 더럽다 진짜. 죽어버리렴.
아, 고인인생님 아닙니다. 아니, 천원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어허. 아, 우리 구구구 비두님 미수금 완성 축하합니다. 제가 상으로 십 분 밴을. <laughs> 팬아트 진심 아구창 때리고 싶다고. 아, 인정합니다. 아, 근데 잘 그렸다는 뜻이야. 근데 농담하는 게 아니고 긍정적인 뜻 아니야? 원래 거울이 앞에 있으면 신경 쓰이죠? 넌 나가라. 어, 거울 아닙니다. 이게 무슨 소리니 친구야.